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스마트스토어 광고를 구제해줄 마케터 임민호입니다. 시장 조사 열심히 해서 소싱할 상품을 정한다. 상품명, 상세 페이지, 검색 최적화 등등 열심히 공부해서 상품을 등록한다. 근데 애껏 상품을 등록해도 유입이 없다. 마지막 스토어가 망한다. 좀 슬픈 얘기지만 스마트스토어 운영 시작한 대표님들의 현실입니다. 스마트 스토어를 막상 시작하니 이미 치열한 쇼핑 검색 시장에서 밀려나고 그 아무도 대표님 상품을 봐주지 않아서 힘드실 겁니다. 그렇기에 매출을 위해서 고객들에게 상위 노출시킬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딱 한 가지만 알면 됩니다. 그건 바로 네이버 알고리즘에게 선택받으면 됩니다. 더 공략적으로 풀어서 얘기하자면 우리가 네이버 알고리즘을 지배해야 합니다. 네이버 알고리즘은 크게 적합도, 인기도, 신뢰도 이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상품을 평가하고 그중 가장 중요한 건 인기도입니다. 인기도에선 클릭수, 판매 실적, 구매 평수, 찜수, 최신성 등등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되는데 이 중에서 우리는 최신성을 노려야 됩니다. 이제 상품을 등록할 예정인 분들이 아니셔도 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 공식적으로 배포한 항목을 보면은 최신성 항목에선 상품의 쇼핑 DB 등록을 기준으로 상대적 지수와 신상품을 한시적으로 노출 유도한다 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죠? 좀 더 근데 쉽게 설명하자면 새로 등록한 상품은 한시적으로 노출 점수를 밀어주겠다는 것입니다. 근데 등록만 한다고 노출을 밀어준다는 게 아니에요. 등록하고 나서 상품이 판매가 되었을 때 그때만큼은 다른 타사 상품들보다 상대적으로 더 높은 인기도 점수를 부여하겠다는 뜻입니다. 이 기간만큼은 상품이 팔릴 때마다 리뷰나 상품찜이 달릴 때마다 최신성 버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상대적 지수와 신상품 한시적 노출 유도의 속뜻입니다. 그리고 이 기간 동안은 제 경험상 최소 3일에서 최대 일주일 정도까지였습니다. 우린 이 기간을 집중 공략해야 합니다. 하지만 대표님 상품은 구매 건수도 찜수도 리뷰도 없는데 도대체 고객들이 뭘 보고 상품을 구매할까요? 사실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예산에 따라 세 가지 단계 순서로 나뉩니다. 첫째, 할인 쿠폰 리뷰 이벤트. 빅파워 이상의 스토어들은 알림받기 할인 쿠폰, 리뷰 이벤트들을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모두 그 사람들도 처음부터 잘 된 게 아니라 소비자들에게 무언가를 덤으로 제공할 수 있는 점을 어필을 잘해왔기 때문에 잘 팔린 겁니다. 그러니까 소자본으로도 제품의 할인이나 상품을 확보해서 소비자들의 구매를 유도하셔야 합니다. 알림받기 쿠폰 같은 경우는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센터 내에서 판매자 센터, 고객 혜택 관리, 혜택 등록 메뉴 내에서 등록이 가능하십니다. 이런 알림받기 쿠폰 자체가 우리 소비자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이득을 제공한다는 마케팅 메시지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혜택 등록 시 맞춤 고객을 설정해서 타겟팅할 수도 있습니다. 리뷰 이벤트도 생소하실 수도 잘 알고 계실 수도 있는데요. 직관적으로 풀어내기 위해 제가 광고를 대행하고 주도했던 리뷰 이벤트를 들고 왔습니다. 당시 이런 이벤트를 스토어 내에서 진행한 결과 약 250개까지 어려움 없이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리뷰 이벤트로 증정하는 서비스를 통해서 스토어의 긍정적인 이미지 또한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이벤트 기획부터 이런 포스터 디자인까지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 A부터 Z까지 제가 한 겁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저한테 문의 주셔도 되니까 일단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둘째, 쇼핑 검색 광고. 제일 중요합니다. 대표님 상품이 최신성 버프를 받아도 상품마다 키워드마다 검색량이 다 다르고 상품명을 어떻게 작성했느냐, 검색 최적화는 얼마나 잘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버프 효과를 못 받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해결해주는 게 쇼핑 검색 광고입니다. 그러니 첫 번째 전략이 확보되었다면 쇼핑 검색 광고로 노출 유입을 노립시다. 이러면 광고비로 고객들을 끌어당겼을 때 전환 효과가 무조건 먹힙니다. 첫 상품 세팅 시 광고 상품 입찰 경쟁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클릭당 비용을 높게 측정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이후 클릭 혹은 전환이 발생한다면 최신성 버프와 함께 광고 상품의 쇼검 품질 지수가 향상하게 되는데요. 이 품질 지수 향상이 뭐가 좋냐면 이후 클릭당 비용을 우리가 낮춰서 절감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최신성 버프 기간 동안 어떻게든 품질 지수 확보해서 광고 클릭당 비용을 낮춰야 합니다. 품질 지수 관련해서 제가 성공시킨 레퍼런스를 예전에 다른 교육 자료로 정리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생각이 나서 들고 와봤습니다. 잠재 고객만 볼 수 있는 노출량과 클릭수를 향상시키고 평균 CPC를 양호한 수치로 하향 조정할 수 있었습니다. 셋째, DA 광고입니다. DA 광고는 배너 소재 이미지를 통해서 고객들에게 노출시켜서 인지시키는 작업으로 상품을 인지한 고객들이 상품을 검색할 테니까 당연히 이런 인지자만 먼저 확보해야 할 테죠. 그러면 쇼검이 제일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DA부터 돌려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사실 아쉽게도 쇼핑 검색 광고는 어느 정도 소자본으로 가능하지만 DA는 고작 100만원 정도로 성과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잠재 고객 모수라도 겨우 확보할까 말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 전략으로 나눈 겁니다. 배너 소재 이미지 노출을 통해 고객 인지를 시키는 작업이라고 제가 다시 말씀드리는데, 종류로 따지면은 SNS, ADN, 모비온, GFA 등등이 있는데요. 특히 저는 SNS를 최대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SNS가 걸맞지 않은 업종도 있겠지만 대부분 우리의 잠재 고객 소비층이 SNS를 대다수 이용합니다. 대표님들이 어제도 오늘도 인스타그램에서 친구들과 소통을 주고받았던 것처럼 말이죠. SNS 스폰서십 광고는 자연스러운 형태로 노출이 되는데 피드, 스토리, 탐색 탭에서 모두 노출이 가능하며 머신러닝 기능이 발달했기 때문에 초기에 막 세부적으로 타겟팅을 진행하지 않아도 나중에 타겟 모수를 자연스럽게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retargeting이라고 해서 우리가 그 타겟층을 재공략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예전에 사내 교육 자료로 정리했던 자료를 들고 온 것인데요. 제가 일반적으로 진행하는 프로세스입니다. 같은 상품, 같은 광고여도 한장형, 슬라이드형, 동영상형 이렇게 최대한 3개 유형의 소재들을 확보해서 DA 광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확보해야 되냐면 광고 피로도라는 게 있어요. 이제 고객들이 봤을 때 하나의 소재만 계속 계속 보게 된다면은 분명 피로할 테고 거부감이 들 것이고, 이를 방지하기 위해 여러 가지 풍부한 소재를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풍부한 소재를 테스트로 활용했을 때 뭐가 더 성과가 좋은지, 이거를 전문 용어로 A/B 테스트라고 하는데, 그냥 쉽게 말하면은 어느 소재가 더 나은지 우리가 비교 작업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성과가 더 좋았던 소재를 나중에 retargeting 할 때 더 공략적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최신성 버프 기간을 받는 동안 악착같이 상품을 이런 세 가지 전략으로 알아내야 합니다. 못해도 첫 번째, 두 번째 전략은 꼭 활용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를 활용하신다면 이 기간 동안과 이후에도 확 가파르게 상위 노출되고 대표님의 상품이 효자 상품이 될 가능성이 높아질 겁니다. 근데 또 쇼검이나 DA 광고는 네이버 쇼핑 파트너존과 다른 영역이기 때문에 새로 배워야 하실 점도 많으실 겁니다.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다면 제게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AMPM 글로벌을 더 알고 싶나요? 저희 AMPM 글로벌은 훌륭한 마케터님들과 언제나 광고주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데이터 분석은 물론 1대1 맞춤 컨설팅을 통해 광고주님의 사업 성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AMPM 글로벌을 검색 또는 마케팅 인사이드를 통해서 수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 혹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온라인 광고는 언제나 AMPM 글로벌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